하늘 향하여 눈을 들리라.
아멘.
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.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.
아멘.
여호와께로다. 여호와께로다. 시편 백이십일 편 일, 이 절 말씀. 근신하라 깨어라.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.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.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. 아, 무슨 말이냐. 아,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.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. 예수께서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아갈 수가 없느니라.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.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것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밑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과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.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십삼 절 말씀이라. 할렐루야. 주님께 영광. 이제 찬양하겠습니다.